네, 여기서부터 예, 그 유밍아웃 썰이 나옵니다. 제가 그 누군지에 대한 <laughs> 누군지에 대해서 피티쌤이 어떻게 알게 됐는가에 대해서 제가 또 썰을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, 여러분. 이제 연장할 생각이 백 퍼센트 있었어요. 이미 백 퍼센트 있었고, 저 진짜 안 말하려고 그랬거든요. 어떻게 되는지 제가 말씀을 해드릴게요. 피티 연장을 하려면 이제 얘기를 다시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막 다시 계약서를 쓰고 이제 연장을 몇 회 할 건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부여한 것도 아니고, 왜냐면 바디 프로필을 찍으려면 돈이 되게 많이 들어요. 헬스장 뭐 피티 등록도 해야 되고 의상도 사야 되고 뭐 스튜디오도 계약해야 되고 막 이런 게 되게 많거든요. 막 몇십 회를 다시 이렇게 등록하는 거에 대해서 부담감이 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약간 그 운동하는 거를 찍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등록을 할 때 제가 얘기를 했죠. 아, 혹시 그 운동하는 거, 왜냐면 양해를 구해야 되니까 내가 거기서 영상을 찍는 거를 이렇게 허락을 안 받고 그냥 이렇게 몰래 이렇게 찍, 찍는 것도 뭔가 실례인 것 같아서 피티쌤한테 아, 혹시 그 저 영상을 좀 피-, 그 헬스장에서 찍어도 되냐 이렇게 물어봤어요. 아, 이렇게 조심스럽게 물어봤죠. 왜냐면 그때 이제 여러분들의 디엠과 이제 그런 것들을 어, 통, 통합하여 보면, 어, 다양한 분들이 저의 그 헬스장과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굉장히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, 아니면 죄송하고요. 그 이제 막 그런 얘기를 했는데 피티쌤이 약간 영상이요? 뭐 하려고요? 약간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아, 뭐 영상을 제가 왜 찍으려고 그러냐면요. 상희한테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. 내가, 내가 피티쌤한테 유튜브를 한다고 얘기를 하면은 피티쌤이 그 영상 찍는 거를 도와주실 수 있을까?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뭐, 뭐 바탕이 의견은 그냥 자기의 모습을 추억하고 싶어가지고 찍어달라고 하라는 거예요. 아, 근데 그 말, 그, 그렇게 말하려고 했는데, 아, 근데 뭔가 그것도 뭔가 이상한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아, 사실 제가 소, 소소하게나마 유튜브를 하는데요. 이랬죠. 그랬더니 약간 그 피티쌤이 유튜브요? 이렇게 된 거예요. 근데 제가, 제가 봤을 땐 그 제 피티쌤은 그 유튜브를 많이 하실 것 같지가 않아요. 이제 전형적인, 딱 보면 전형적인 헬창이시거든요. 그래서 막 유튜브도 잘 안 하실 것 같고 인스타는 진짜 더더욱 안 하실 것 같아요. 하시면 어떡하지? 약간 제가 막 계속 누군지 말을 안 해줬어요. 유튜브를 한다. 근데 막 저한테 누구냐? 그럼 너가 누구냐? 그래서 제가 말을 계속 안 했어요. 어, 저 뭐 모르실 거라고 갑자기 제가 찾아내면 어떡할 건데요? 이러는 거예요. 어, 나 무서운 거예요, 그 사람이. 아니, 그 사람이래. 그 선생님이. 생각을 해보니까 제 이름을 알잖아요. 맘만 먹으면 금방 찾을 것 같은 거예요. 아, 내가 본명이 나와가지고 그, 그 구글에다가 오혜린만 쳐도 제가 나오거든요. 그, 아, 아니다. 처음에 그랬다. 저한테 천이냐 만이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, 어, 막 이렇게 하다가 그 구독자가 그래도 만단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. 그것까지 얘기를 했었어요. 그랬더니 그러면 자기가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갖고 어, 나 어떡하지? 나 어떡하지? 하다가 그 오예린 검색하면 진짜 그 애프터스쿨 레이나 나오면서 제가 나오거든요. 그래갖고 어떻게 얘기했냐면 제 유튜브 자체가 정확한 목적성이 있지 않다. 어, 그냥 제 취미로 하는 건데 제가 이 그 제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바디 프로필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저의 그 모습을 간직하고 그 선생님과의 추억을 그 조금 더 영상으로 예쁘게 남겨놓고 싶다. 그래서 제가 삼십 일 뒤에 바디 프로필을 찍을 때 정말 제 인생에서 가장 멋진 영상을 그 남기는 것이 저의 소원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선생님한테 그 얘기를 안 하려고 안 하려고 했으나 굉장히 그 뭐랄까 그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결국 제 입 스스로 제가 오퀸이라고 말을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얘기를 했어요, 제가. 근데 여러분 다행인 게 뭔지 아세요? 그 피티 선생님이 오퀸을 몰라요. <laughs> 불행 중 다행인 건 저희 피티쌤은 오킹이 누군지 몰라요. <laughs> 다행히 오빠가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다는 점. 오빠 얘기를 제가 옛날부터 했었어요. 오빠라고, 오빠가 뭐 유튜버다라고 얘기 안 하고 무슨 일을 하냐 뭐 이런 거 얘기하면 그 가족 일을 이렇게 도와주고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약간 그래서 나한테 어, 오, 뭐 오빠 일 도와주고 있다 그러지 않았어요? 그러길래 아 그게 그 오빠도 유튜버예요 <laughs> 이렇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? 또 모른다 그러면 아 또 또 서운한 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? 그 여러분도 그 막 주변 사람들한테 오킹 아냐고 물어봤는데 모른다 그러면 뭔가 좀 서운하지 않아요? 나만 그런가? 저 좀 서운하더라고요. <laughs> 너 말해. 어차피 난, 난 이미 나, 나 오퀸이라고 말했어. 나는 이미 이 피티쌤한테 난 이미 오퀸이야. 그래서 아 혹시 그 가, 가짜 사나이 보셨나요? <laughs> 이런. 아유 이제 또 그 대중적인 프로그램이 또 오빠가 출연을 했던 그, 그러니까 가-, 출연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 면접에도 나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뭔가 그 헬창분들은 그 가짜 사나이와 피지컬 갤러리를 뭔가 그 구독을 하고 계실 거라는 생각을 제가 좀 했습니다. 그 죄송합니다. 그 좀 팔아 먹었습니다. 그래서 아, 서, 선생님 그 혹시 아, 그 가짜 사나이 안 보셨나요? 이렇게 된 거예요. 아, 좀 생각하니까 민망하네. 아, 너무 민망한데요, 여러분? 좀 그만 얘기할래요. 아, 선생님 가짜 사나이 혹시 보셨나요? 이러니까 갑자기 봤죠? 갑자기 나를, 난 당연히 당연히 우리 오빠가 가짜 사나이에 이렇게, 이렇게 뭔가 있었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었는데 그 선생님은 얼마나 그, 유-, 그 유튜버에 대해서 잘 모르시냐면 제가 가짜 사나이에 나온 줄 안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 어? 여자 편 안 하지 않았어요? 이렇게 된 거예요.
아니 그래가지고 아 선생님, 아니 제가 아니라요. 저 아니에요. 저 말고 저희 오빠가 저희 오빠가 그 가짜 사나이에 나온 건 아니고 그, 그 면접 그거 혹시 보셨냐. 그래서 그 면접에 나왔던 사람이다. 그래서 이제 도, 그러니까 여자 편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, 그러니까 가짜 사나이 본 것도 아닌가 봐요, 그 선생님. 이제 아 가짜 사나이 봤다. 그래서 아 우리 오빠가 또 오킹이다 라고 얘기하면 그 선생님이 아 오킹, 어 너 너 오킹 동생? 헐랭 빵구 약간 이럴 줄 알았는데 하, 아쉽게도 오킹은 아직 미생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아 너무 웃겨. 아예 이쪽을 안 보시는 것 같아요. 아 그래서 오킹을 모른다. 오케이, 좀 편하게 얘기해도 되겠다. 나에 대해서 뭔가 아는 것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아 정말 갑자기 부끄러워지네요. 어 더워. 어, 이 홀스 어디 거야? 진짜 너무 덥네. 바로 솔란트예요. 그 영상을 남기기 위해서는 선생님의 도움이 필요하다. 그래서 제가 피티를 그 지금은 십 회밖에 등록을 하지 못하지만 선생님과 제가 으쌰으쌰해서 열심히 하다 보면 또 우리 가치의 가치를 실현할 수 있지 않겠느냐. 그래서 선생님이 좀 잘 찍어주시고 예쁘게 잘 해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으쌰으쌰 해서 피티를 또 연장할 수도 있는 것이고, 어, 우리 같이 한번 그 함께 도와서 한번 해보자. 서로 윈윈을 해보자 라는 이야기를 한 거죠. 그래서 아 말을 순화한 협박이래. 아 협박이라기보단 딜이죠. 딜. <laughs> 내가 열심히 할 거고 선생님도 나를 열심히 도와주고 열심히 찍어주면 우리 함께 같이 가치를 실현할 수 있다라는 건 거죠, 여러분. 결국에는 그 피티쌤이 알겠다. 오케이, 나 네가 무슨 말 하는지 알았다. 그래서 너 열심히 해야 돼. 그러니까 잘 따라와야 되고 그 유튜브? 그래. 어디 한번 너와 함께 <laughs> 실버 버튼 한번 받아보자. <laughs> 그렇게 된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 제가 지금 육만이거든요. 사만 명 바디프로필 기간 동안 열심히 한번 채워. 제가 그랬죠. 선생님, 제가 실버 버튼이요? 제가 실버 버튼을 받잖아요. 저 피티 삼십 회 등록할게요. 진짜 이랬어요. 바로 오퀸 십만 만들기 팀이 결성된 버린 거임. 내 동료가 되어라. 본격 헬창 드라마 오퀸 십만 만들기 프로젝트. <laughs> 아, 힘들어 보인다고요? 제가 왜 그런지 알면, 설명해 드릴게요. 제가 오늘 왜 예민하고 왜 이렇게 힘들고 지쳐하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어제 그게 그 일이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아 이제 피티쌤이 나를 알게 되었다. 그래서 자꾸 나한테 카톡으로 아 오퀸 화이팅입니다. 뭐 오, 오퀸 막 자꾸 나를 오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. 갑자기. 그래갖고 선생님 선생님 제발 저 오퀸이라고 부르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너무 민망한 거예요. 이 누나 오늘 텐션 레전드라고요? 저 원래 텐션 이런데요? 아침 인사도 퀴나라고요? <laughs> 피티쌤이 저한테 퀴나라고 하는 순간 저 수치, 수치사 할 거예요. 수치사. 아 그래가지고 피티쌤한테 유밍아웃을 하고 났는데 이제 뭔가 그 피티쌤이 그 뭔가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셨나 봐요, 여러분. 아 내가 이 회원을 바디 프로필을 성공시키고 십만 원. <laughs> 웃기지만 십만 구독자를 달성하게 하여 우리 서로 민민하는 가치의 가치를 실현해볼까? 라는 그 피티쌤이 오늘 당직이라서 헬스장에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운동을 아홉 시인가? 아홉 시인가에 부랴부랴 해서 갔는데 그 선생님 계신 거예요. 피티쌤이 내가 오퀸인 것을 알고 나도 이 선생님이 내가 오퀸인 걸 알고 있다라는 그 상태에서 피, 그 헬스장을 다시 간 거는 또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었답니다. 제가 오늘 그 레그 컬 다리 이렇게 이렇게 접는 걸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혼자 운동을 열심히 했죠. 이제 선생님한테 배운 걸 바탕으로 혼자 열심히 이제 또 이제 레그 컬 하고 있는데 선생님이 이제 오늘 당직이셔가지고 끝나고 이제 집에 가시는 거예요. 나 여기 이제 내가 오퀸인 걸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는 거 아닙니까? 그래갖고 어 뭐지? 모르는 번호 왜 전화가 오지? 하고서 운동 중인데 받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받았어요. 네, 여보세요? 그러니까 피티쌤인 거예요. 퇴근하고 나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. 제가 그 피티쌤 번호를 몰라요. 그 카톡만 연락, 그, 그 쌤이 제 번호를 알아서 카톡이 왔던 거지 저는 선생님의 번호를 안 적이 없었거든요. <laughs> 전화 와가지고 아 회원님 그 열심히 하고 계시죠? 이래갖고 이제 내가 아, 아, 네 선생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아 그 지금 컬 하고 있죠 컬. 그러더니 갑자기 오늘의 루틴을 짜주는 거임. 갑자기 랩을 하시는 거예요. 그거 하시고 다 인증하세요 이러시는 거예요. Oh my god. 전화를 끊고 아 큰일 났다. 이거 인증까지 하라는 걸 보면 이 쌤 지금 나에 대한 굉장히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고 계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전화를 끊고 선생님 시킨 거를 다 했어요. 다 해가지고 그래갖고 아니, 나중에 영통까지 할 것 같다고요? 안 돼요. 무서워요. <laughs> 오늘은 선생님이 시킨 걸 다 하니까 근력만 했는데도 한 시간이 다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십 분 유산소, 한 시간 근력. 이거 아세요? 이거? 이거 뭐지? 인, 인클라이밍 그, 그, 이거 뭐라 그러지? 런닝머신. 인클라이밍 그 올라가는 런닝머신을 삼십 도로 올려서 사, 사십 분. 그래서 이걸 다 하니까 두 시간. 두 시간을 그것도 개빡세게 혼자서 헬스를 하고 왔습니다. 그리고 그 한 거를 다 사진 찍어가지고 인증을 했어요. 선생님이 아주 기특하다면서 아 아주 잘했다면서 박수를 쳐주시더라고요. <laughs> 피티쌤이랑 실버 버튼 언박싱하래. <laughs> 그러고 바로 카, 카드 일시불로 피티 삼십 회 딱 flex 하는 거죠. 개멋있겠다. 무튼 저의 유밍아웃 썰을 이렇게 얘기하고 싶었습니다. 일단 헬스장 그 대표 선생님한테만 얘기를 해서 그 헬스장에서 영상을 촬영해도 된다라는 허가를 받은 상태고요. 그래서 제가 피티쌤한테도 그 뭐 쌤 나오실래요? 약간 이런 걸 이렇게 살짝 이렇게 물어보기는 했는데 나중에 얘기하려고요. 선생님 제가 몸이 나올 것 같으면 나오셔도 되고 그 제 몸이 안 나올 것 같으면 그 안 나오시는 게 나을 수도 있다. 선생님 명예를 실추시킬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려고 지금 얘기 중입니다. 근데 좀 모르겠어요. 괜히 얘기했나 싶기도 하고. 아 근데 나 영상 찍고 싶은데 영상 찍으려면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그렇잖아요. 바디프로필 찍으면 공개하시나요? 당연히 공개해야죠. <laughs> 그 바디프로필 공개하려고 자랑하려고 찍는 거 아닌가요, 여러분? <laughs> 아마도 바디프로필 과정을 그 영상으로 조금씩 담아볼 겁니다. 이제 인스타에다가 진짜 정직하게 먹는 것만 올려야 되고요. 몰래 먹는 거 이제 들킬 것 같고요. 그렇습니다. 언니한테 듣기만 하면 마냥 즐거운 피티 생활 같다고요? 재, 즐, 즐겁기는 한데요. 그 마냥 즐겁진 않아요. 굉장히 힘들거든요. 저의 그 헬스장 유밍아웃 썰과 다이어트에 관련된 이야기를 오늘 나누어 봤는데요. 다들 이렇게 재밌게 봐주셨다면 그 오퀸 유튜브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럼 이제 말 그만할게요. 이제 제가 또 여러분 스토리로 많이 돌아올게요. 제 인스타 팔로우 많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재밌었습니다. 끌게요. 안녕. 다음에 봐요.